안녕하세요. 코인 생존기의 차리입니다. 데일리 영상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은 약간 왜 뭐 때문에 오를 것 같냐 라고 했을 때 사실 정답은 트럼프입니다. 영상 처음부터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트럼프 코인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근본은 이 그동안 되게 오랫동안 일봉을 볼게요. 보시면 이게 DEX 장외 거래, 그러니까 메타마스크 연결해서 이더로 직접 코인을 사야 되는 중앙거래소가 아닌 그러한 거래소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유니스왑에서 거래되는 걸 기록해가지고 여기 이제 DEX 스크린을 통해서 DEXTools인데 여기서 우리는 보고 있는 거예요. 자, 보면은 트럼프 코인이 제일 먼저 처음에 나왔던 거는 이제 23년 작년 8월 달쯤에 트럼프라고 해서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의 약자를 따서 만든 이제 트럼프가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상승률만 보자면 사실 뭐 이 아래 여기서부터 볼게요. 저점부터 그냥 편하게. 자, 그러면 거의 상승률 자체가 지금으로 딱 따져보면 지금이 신고점인데 몇 퍼센트니? 뭐야? 47만 1711%를 올랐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생긴 게 이 친구가 좀 된 것 같은데 되게 많아요. 트럼프 관련된 게 솔라나 체인에도 있고 한데 이더가 제일 먼저 생겼으니까. 자, 둘째 날 여기서부터 보면은 우리는 이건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5월 17일, 16일 날부터 생겼으니까 17일 기준으로 볼게요. 상장 다음 날부터. 자, 보면 얘도 82,000%가 생겼고, 지금 뭐 얘는 약자가 BTC이긴 한데 얘는 어제 생긴 거고, 오늘 저점부터 보면 이제 583%가 올랐다. 근데 보시면 시가총액이 크진 않습니다. 여기 마켓 캡이 나오는데 시가총액상 8 billion 800만 달러 정도의 시가총액이고, 이런 건 좀 위험할 수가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솔직히 아닙니다. 아닌데 좀 위험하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 보시면 여기서 페페를 먼저 볼게요. 페페 같은 경우에는 6.97 billion, 거의 7 billion에 가깝고, 원래 올해 상장된 지 오래된 이 트럼프 관련해서 트럼프를 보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562 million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거의 7 billion까지 가려면 얘가 한 10배가 더 올라야 저 정도가 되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페페는 이렇고, 아까 트럼프 보고, 마가는 아까 처음에 생긴 그 트럼프 코인 대장보다 시총이 반 정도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라고 보면은 잠시만요. 멤버십에서 나온 질문이기도 하면서 저번에도 한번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21년도에 불장은 앨런 머스크 때문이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받았었어요. 근데 정확히 봐봐요. 앨런 머스크가 트위터에 자신의 계정을 비트코인이라고 바꿨던 게 1월 29일에 이날입니다. 이날 쭉 올랐다가 제자리에 왔죠. 그리고 시간에 한 일주일 지나서 2월 8일쯤에 이제 테슬라가 비트코인을 샀다라고 자기 테슬라 회사의 장부를 공개한 게 2월 8일이에요. 이때부터 올랐다고 보는 게 사실상 맞죠. 여기서부터 올랐거나 여기서부터 올랐거나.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이미 장세가 오르기 시작하고 이미 고점이 한번 찍힌 이후예요. 그죠? 보면 우리는 코로나가 있었고 이건 제외할게요. 그냥 코로나 때 떨어지고 반등했던 거 싹 다 날리고 여기서부터 올랐다라고 가정을 하면 10월 달부터 11,000달러부터 올라서 41,000달러, 약 4배의 4배 가량의 상승을 이뤄냈고, 조정이 왔다가 30% 조정이 나온 후에 엘론이 얘기하면서 장세가 다시 뒤바뀐 거예요. 자, 근데 1월 달에 엘론이 얘기했을 때 비트를 이제 우리가 좀 늦게 사서 37,000원 샀다 합시다. 근데 그러면 이 장의 끝이 여기가 아니에요. 이게 4월 달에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 상장된 날인데 이때가 단기 고점이었고, 결국 이 장세를 결과론적으로 보면 11월 달까지 장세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약 2배 정도의 우리가 고점까지 보면은 어떻게 보면 2배 수익을 비트로만 낼 수 있었고, 이 엘론의 한마디 덕분에 요 구간에서의 alt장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때 도지가 오르고 이제 시바코인이 오르고 그러한 현상이 일어났었는데, 도지는 아마 요 구간에서 올랐을 거고 그 다음에 요 구간에서 시바가 생기면서 다시 시바도 올랐던 기억이 납니다. 자, 저렇게 데이터를 입각해서 본다면 지금의 이 트럼프 코인은 어떻게 보면 과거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를 언급한 것 같은, 혹은 일론 머스크가 비트를 샀다고 한 것 같은 그러한 상황의 전개가 충분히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걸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이러한 상황을 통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정말 alt장의 앞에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근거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더의 ETF 얘기와 더불어 지금 이더가 매우 강세이고, 이건 또 차트로 좀 이따 볼 텐데 비트보다 아웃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결국 비트가 먼저 오르고 그 다음 이더가 오르고 그리고 이제 alt로 돈이 도는 게 그동안 거의 6년의 사이클, 6년이 뭐야? 8년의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료 볼게요. 네, 아까 인사드린 그 자료, 처음에 자료 시작이고, 보면은 이제 주말 내내 트럼프 얘기가 트위터를 가득 채웠어요. 보시면 도널드 트럼프는 암호화폐의 미래, 비트코인 미국에서 만들어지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트럼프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해도가 꽤 높은 것 같아요. 워낙 돈 냄새를 잘 맡는 양반이라 그런지 보시면 암호화폐 기록 미국에서 만들어지도록 보장하겠다. 트럼프 대통령 워싱턴 DC에서 열린 자유당 전당대회에서 만약 자신이 11월 재선된다면 암호화폐의 역사와 비트코인의 역사가 해외로 몰리지 않고 자국에서 만들어지도록 할 것이라고 언급했다. 뭐 아마 법적인 어떠한 보호도 하고 뭐 투자자 보호나 아니면 세금적인 것도 되게 감면을 많이 해주겠죠.
나는 1,500만 명의 암호화폐 보유자들의 자기 권리권을 지지할 것, 자기 관리권이죠. 보면 중앙 디지털 화폐의 생성을 결코 허용하지 않을 것. 이게 CBDC 얘기인데 CBDC가 생기지 않으면 결국은 이제 달러 코인들을 이제 중앙은행에서 찍는 게 아니라면 결국 비트를 통해서 해외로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대한 자유를 열겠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트럼프는 조 바이든이 암호화폐를 폭락시키려 한다고 비난을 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지지를 얻고 있어요. 사실 그동안 바이든 쪽, 민주당 쪽에 대부분 찍었던 주들, 저는 지역 감정이 전혀 없습니다. 전혀 없는데 우리나라로 보면은 경상도는 보수를 지지하고 전라도는 진보를 지지하는 경향이 조금 있잖아요. 근데 쉽게 설명하면 약간 전라도 쪽에서도 거의 다 지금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다. 보수 쪽을 지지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방하지 않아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트럼프가 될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IBIT 비트코인 inflow인데 이게 그 블랙락의 ETF 상품이에요. 근데 보시면 블랙락에서 비트가 떨어질 때는 거의 유출이 조금 있거나 유입이 없는 수준으로 되다가 비트가 좀 오르기 시작하면은 지금 보시면 옛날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이 유입량이 늘어나게 돼요. 자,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기관이 유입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 같고 이게 제일 재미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자료에서는. 자, 보면 크립토퀀트의 거래소 알람인데 지금 5월 2일 이후로 지금까지 비트가 오르든 내리든 상관없이 알람이 없다. 그러니까 비트가 거래소로 많이 유입이 안 되고 있다. 이게 지금 오류라서 멈춰 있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다. 하지만 보면은 멈춰 있는 게 아니다 라고 여기 이제 흔적들을 쭉 보면 나타낼 수 있는데, 분명 3월 이후에 20만 이상의 비트코인이 수익 실현되고 있었지만 아직도 거래소로 비트코인이 축적되거나 입금되는 흔적이 없다면 대부분 장외에서 거래되는 것이다 라고 보는데, 장외 거래는 대규모 장외 거래는 보통 기관이나 정말 큰 손이 사는 걸 장외 거래로 하기 때문에 우리는 실제로 이제 매도가 진짜 없다, 많이 매도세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면 모든 거래소의 물량은 쭉 지속적으로 3월 달부터 줄고 있고 가격은 오르고 있다라고 해서 나타내고 있고, 보면 이 모든 거래소에서의 비트코인 유출량을 보면은 inflow, 그러니까 유입량을 보면 줄고 있잖아요. 거래소로 비트는 안 들어오고 있고 정말 밖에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참고로 코인베이스 프라임은 한 달 입금 움직임이 14만 개다. 코인베이스 프라임은 기관 전용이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기관들이 비트를 많이 사고 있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료는 끝났고 차트를 좀 봐보겠습니다. 아까 본 거는 비트 얘기인데 비트는 정말 지금 보면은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고 5월 2일 날 입금량 이후에 상승세로 돌아섰잖아요. 상승과 횡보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 이 횡보 속에서 우리는 알트장의 냄새를 살짝 큰카큰카 하면서 맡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박스의 지속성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이 박스가 지속되는 동안에는 알트장이 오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사실 이제 제가 멤버십 전용 영상을 찍으면서 드렸던 말씀이 있는데 그걸 조금 힌트를 여기다가 드리면은, 어떻게 보면 시나리오적인 매매를 하는 게 맞고, 어떠한 가설들을 통해서 그 가설이 잘 맞아 떨어지는 사람은 매매를 잘하는 사람이겠죠. 저는 항상 생각하지만 제가 이런 단기적인 시장 안에서는 엄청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전반적인 가설을 통해서 1년 정도의 시장 사이클을 잘 본다고 생각을 하긴 해요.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의 이 박스권이 3월 달부터 거의 3개월 정도 지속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박스를 위로 뚫어낸다면 위로 뚫어낼 때 다시 이 신고점 여기 있었던 73,717 여기 요거를 뚫어낸다면 이 이후에 상승을 할 때는 다시 비트가 조금 독주를 하는 경향이 있을 것 같고, 비트가 독주해서 85,000 정도까지 전 올라서 파킹을 하고 이 저항 구간을 어딘가에서 맞아서 이제 다시 박스권을 새롭게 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구간까지는 비트가 오르고 다시 비트가 조정을 주고 횡보하면서 박스를 그리는 구간까지는 또 alt가 오를 것 같다. 이게 올해 가을 이제 3분기에 일어날 일, 1, 2, 3, 4, 5, 6, 7, 8, 9 뭐 이렇게 일어날 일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10, 11, 12, 4분기에는 다시 신고점을 향해 가면서 이제 정말 비트의 신고점을 세게 찍으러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적어도 alt장이 지금이거나 이 아까 방금 말씀드린 여기서거나 둘 중 하나에 올 거기 때문에 올해 alt장이 한 번 크게 혹은 크게 한 번 혹은 두 번 정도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올 것 같은 거에 대한 근거로는 이더리움이 어떻게 보면 지금 강세를 띠고 있죠. 지금 보시면 뭐 어떻게 보면 비트가 신고점을 간 거에 비해 이더는 신고점을 가려면 아직 멀었잖아요. 4,800달러 넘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더가 강세이기 때문에 이더의 강세를 통해서 우리는 약간 강세장을 볼 수 있다, alt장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더가 이렇게 오르면은 결국에는 이 여기에 쏠렸던 자금들이 이더의 DApp이나 레이어 2나 혹은 밈코인 등으로 전이가 되기 때문에 보통 그랬었고 그게 거의 8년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alt장이 이미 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alt장이 시계 빡 하고 올려면 특정 코인이나 테마가 빡 올라야 되는데 이미 그게 트럼프 쪽으로 자리를 잡아서 트럼프 밈코인이 엄청 올랐기 때문에 이러한 자금의 순환이 있고, 특히나 실제 alt장은 개인들에 의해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아요. 기관보다는 개인들이 막 코인을 와 하면서 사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려면 아무래도 개인들이 alt를 또 사는 경향이 있고 어떠한 특정 밈이나 그 테마가 돌아야 된다. 근데 그게 이미 트럼프 쪽으로 자리를 잡았고 시작은 얘네가 쭉 더 올라버리면 미국에서 시작이 돼서 아시아로 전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alt장을 보고 있고, 분명 이 센 강세장은 트럼프로 인해서 시작이 되었고 앞으로도 될 거다. 정말 대선이 되고 나면 또 다르게 앨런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외친 것처럼 트럼프가 비트코인 비트코인 하면서 내년에 불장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사실 뭐 메인에 걸을 정도로 저는 분명히 중요한 영상이고, 앞으로 시간을 길게 봤을 때 저희의 이 영상이 널리 널리 우주까지 뻗어 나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희망찬 내용을 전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